자, 34번 내용 글, 자, 보도록 합시다. 자, 주요 어휘 몇 가지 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일단 핵심으로 나오는 것이 이 climate disaster, 기후 재난입니다. 자, scope, 이 범위, eliminate 하면은 제거하다라는 의미고, 자, 그 다음에 marginal 하면 주변적인, 자, degree는 뭐 온도를 이야기를 하고요. 자, cease가 멈추다 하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escapist, 현실 도피적인, 그리고 pretend는 뭐뭐를 가장하다 하는 의미로 확인하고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합시다. 자, on screen. 자, 스크린에서, 화면에서, 즉 영화에서로 이해하면 돼. 자, 기후 재난은 어디에든 있습니다. 당신이 보는 어디에든 있습니다. 영화의 소재로 흔하다라는 내용이겠죠. 자, 그러나 자, 범위인데 자, the world's climate transformation, 세상의 기후 변화의 범위는, 그러니까 우리가 실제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의 기후 변화의 범위가 자, may eliminate가 동사고 자, 제거할지도 모른다라는 의미로 쓰였어. 그리고 빠르게라는 의미로 나와 중간에 들어가 있죠. 빠르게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를? 자, 이러한 기후 픽션 장르 자체를, 이런 종류의 영화 자체를 없앨 수가 있다는 거야. 왜 이럴 수가 있냐? 자, 또 한 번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사실 제거해버린다. 자, 어떠한 노력들도, 자, to 열고 닫아가지고 이렇게 수식을 하게 되는데, 자, the story of warming. warming은 이제 온난화를 이야기를 하겠죠. 온난화의 이야기를 말하려는 노력 또한 제거해버릴 수가 있어. 이런 생각도 못하게 해버릴 거다. 예전에는 기후 뭐라 그럴까요? 기후 재난의 장르를 막 사람들이 보고 즐겼는데 만들어 볼까 하는 이 노력 자체도 완전히 없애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것이 자, 콤마 which입니다. 자, 계속적 용법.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은 자, 여기서의 grow는 되다라는 의미로 쓰였고요. 자, 너무 커지고 또 명확해질 수가 있어. 심지어 헐리우드에서. 자, 헐리우드가 이제 미국을 영화를 만드는 미국 영화 산업을 지칭하는 표현인데, 특히 이제 미국 영화에서 이런 기후 재난 소재를 많이 다뤘죠. 근데 이 자체의 장르가 없어지고 이걸 만들어 볼까라고 하는 이 고민 자체, 노력 자체도 아예 없어져 버릴 수가 있다는 거야. 왜 그러하냐, 왜 그런지 한번 일단 넘어가 볼게요. 자, 당신은 말할 수는 있습니다. 이야기를. 자, 무엇에 대한 이야기입니까? 기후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말을 할 수가 있어. 근데 단 조건이 있죠. while 열고 닫아. 자, 이 부분이 중요한 겁니다. 자, while이 여기에서는 뭐뭐하는 동안에라는 의미고 쓰였고, 자, 그것이 여전히 자, marginal이라는 표현. 이게 이제 주변적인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인간 삶의 주변적 특징으로 보이는 동안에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다는 거야. 아, 그러면 이게 지금 이제 우리 실제 삶에서 와닿지 않을 때, 진짜로 요거로부터 고통받고 있으면 이런 이야기 할 수도 없다는 거야. 조금은 거리가 있는 먼 미래의 이야기일 때 이 이야기를 할 수가 있고 영화로 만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 현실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느냐? 그러나 자, when 가로 열고 닫습니다. 자, temperature 기온이 오를 때야. 근데 뭐 1, 2도 오르는 게 아니라 by 3 or 4 more degree 3, 4도씩 막 온도가 올라 버릴 때, 자, 그 다음 문장이 자, hardly라고 하는 준 부정어가 지금 앞에 되어져 있고, 자, 문장의 주어는 anyone이 되는데, 자, 동사가 will be able to feel. 자, 이렇게 동사가 돼 있습니다. 다만 부정어가 있기 때문에 부정문처럼 해석을 하는 겁니다. 자, 이러할 때는 누구든지 will be able to feel 느낄 수 거의 없다. 거의 없다라는 표현이 돼야 돼. 자, 준부정의 의미를 들어가야 됩니다. 자, 뭐라고 느낄 수가 없어? 분리되어져 있다. 이것의 영향으로부터 좀 고립돼 있어, 분리돼 있어 라고 느낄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라는 거야. 그럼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3, 4도가 온도가 올라가 버리면 지구의 어느 장소, 어느 사람도 이 영향권 안 받는다고 말할 수 없다는 거야. 모두가 다 손해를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리고 자, as 가로 열고 닫아봐. 자, 기후의 변화가 확장될 때 이 as는 when의 의미로 쓰였습니다. 자, 어디를? across the horizon. 지평선을 넘어서 확장될 때 한 나라가 아니라 국가를 넘어서서 막 여러 대륙으로 이렇게 확장이 되어질 때 자, it may be 자, 아, may cease. 자, 그것은 자, cease는 멈출 것입니다. 멈출 수 있습니다. To be a story. 이야기 되는 것이 멈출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즐겨야 이야기가 되는 건데 이게 이야기가 더 이상은 아닌 거죠. 자, 다음 문장 가볼게요. 자, why watch or read? 자, 왜 보고 읽겠냐? 자, 기후 픽션을, 세상에 대한 기후 픽션을. 근데 이게 어때? You 열고 닫아가지고 이렇게 수식이야. 자, 어떠한 기후 픽션이 돼버렸냐? 너가 볼 수 있는 기후 픽션이죠. 자, plainly, 뚜렷하게 out your own window. 너 스스로의 창문 바깥에서 뚜렷하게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기후 픽션이 돼버렸. 이걸 뭐 굳이 뭘 영화관 가서 보고 있겠느냐라는 거야. 자, at the moment 그 순간 자, 이야기 자, illustrating 가로 열고 닫아서 이렇게 수식입니다. 문장의 동사는 이 지점에 있어.
자, 지구 온난화를 묘사하는 이야기들이 자, 여전히 offer, 제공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뭐를? 자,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가 목적어야. 자, escapist라는 표현은 뭔가 도피적인, 그러니까 현실로부터 도망가는 즐거움을 제공을 할 수가 있는데, 자, even 가로 열고 닫아. 그러니까 at the moment는 지금 이 현실의 순간을 지칭을 하는 겁니다. 지금은 이런 말이야. 지금은 이 글로벌 지구 온난화를 담는 이야기가 뭐 그나마 그래도 현실 도피하는 즐거움 정도는 줄 수가 있어. 자, 비록 그 즐거움이 오기는 하겠지만, 어떤 공포의 형태로 오기는 하지만 막 이렇게 아, 어떻게 너 너무 무섭다 막 이렇게 하면서 은근히 즐기는 거 있죠. 막 이런 식으로 지금은 즐길 수가 있다는 거야. 자, 근데 자, when 열고 자, 일단은 이 지점에서 닫아볼게요. 자, 우리가 더 이상 pretend, 가장할 수 없을 때, 가장하다, 뭐뭐 인척하다라는 의미죠. 자, 이 기후의 고통이 자, distant이라는 표현은 거리가 떨어져 있는 far과 동일한 의미고 거리가 떨어져 있다라고 가장을 할 수가 없을 때 이제 현실이 돼버렸어. 자, 시간적으로도 또 장소적으로도 지금 바로 지금 내 장소에 기후의 어떤 그 고통이 왔습니다. 자, 그러하면 자, 우리는 멈출 겁니다. 그것에 대해서 가장하기를. 자, 그리고 뭐 할 거냐? 이제 시작을 하겠죠. 자, pretending within it. 자, 이 표현이 조금 재밌는데요. 그것 안에서 가장하기를 시작할 거야. 자, 여기서 이야기하는 그것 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지구 재난이 실현된 현실을 이야기를 하는 거야. 이게 내 이제 삶이 돼버렸어. 자, 이 실현된 현실 안에서 다른 상상을 하는 거죠. 지구 온난화가 없으면 어떨까? 얘네들이 다시 회복이 되면 어떨까를 이제 영화로 상상하는 시대가 올 수가 있겠다. 자, 일단은 그럼 이제 이 글은 궁극적으로는 뭐냐면 기후 변화가 그만큼 심각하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야. 그만큼 심각해서 이걸 상상으로 즐길 수 있는 시대가 가버릴 수가 있다. 그 이야기를 한 거죠. 자, 그래서 기후 변화가 확장이 되면서 이야기가 아니라 이게 실제로 뚜렷하게 볼 수가 있는 시기가 올 수가 있다고 얘기를 경고하면서 하고 있는 글입니다. 자, 좋아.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했습니다.